새로운 전략을 구상해 오셨습니까?
일어날 준비 끝났다.
눈길을 끌지 마시고.
일어날 준비 끝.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
일어날 준비 끝났다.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슛. 어?
대체 무슨 일이야?
일 등상.
소소한 구매는
여기다 썼어야 되는데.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지휘관님.
제발 비켜줘.
일어날 준비 끝났다.
굿.
너무 약하다고요?
이거 진짜예요?
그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건 오직 당신뿐입니다.
<laughs> 쉣.
이제 하찮은 하수인들이 덜 나올 겁니다.
일단 오바를 봐. 다음 턴에. 그럼 뭘 뽑으면 되냐? 느림보 가시 목도리, 아기 가멧 삼형제, 미궁 분쇄자, 불꽃비늘 비축가, 지옥불 창조술사.
제 도움이 있다면 모든 걸 쟁취하실 수 있습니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그냥 바로 발견 봐버리기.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
대체 무슨 일이야?
뽑아버리기. 일단 반은 왔다. 드디어 와줬구나. 이 개같은 연패 구간의 구원자가.
여기 있어도 되는데 왜 제가 이곳으로 있습니까?
죽겠지? 지겠지? 지는 게 맞긴 해.
일어날 준비 끝났다.
비겼어.
조금 긁혔을 뿐입니다.
오발 하나 더 볼게요, 그냥. 슛! 오발 하나 더 주세요! What? 죽여주세요!
이대로 성공 가도를 달려보시.
이 새끼도 뒤지게 센 거 보소? What? 가져가면 황카 진짜예요? 다 이렇게 줬구나, 애들이. 이거만, 이거만 좀 죽여봐. 그, 가져가도 되거든? 이거만 좀 죽여.
날 준비 끝.
어? 아, 아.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으,
시기적절한 선택이었습니다.
으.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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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근데 이제 드라카리랑 뭐 아무튼 아무튼 창조술사 다 떠야 된다는 거임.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제 입장에선 내가 재앙이네.
날 준비 끝났다.
안돼, 그걸 치면 카 얘가 죽어야 된다고. 안돼. 아우 씨. 이러면 약간 조졌거든요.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크아, 아무튼 사. 크아, 너도 사.
가공할 만한 하수인들을 모으셨군요.
내가 지금 뽑아야 되는 거 용족을 뽑아야 된다. 놀랍게도 용이 필요하다, 그죠? 용!
삶은 한낱 꿈에 불과하지.
Good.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제발. 지옥불 창조술사 드라카리 황금.
이대로 성공 가도를 달려보시지요.
안전한 준비 끝나.
드라카리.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드라카리 주세요. 육발 필요 없고. 드라카리 주세요.
열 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주,
이 작은 하수인이 효과적이길 바라지요.
주세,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주세. 드라카리 나와주세요. 와우. 근데 드라카리가 문제가 아니잖아. 잠깐만. 나와주세요. 씨발. 그냥 막 날려주세요. 나와주세요. 이제 슬슬인데? 잠깐만. 슬슬이 아니라 이번 턴에 나왔어야 되는데? 흠. 아이, 모르겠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이제 리븐도 슬슬. 근데 거의 다 꺾이기 때문에. 리븐데어 나가주세요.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나와주세요. 시브레이커 이거가 완성이 된다고? 그냥 볼게요. 오,
삶은 한낱 꿈에 불과하지.
그냥 봐버리자. 으,
큰 도움이 되겠군요.
나와주세요.
넘치기요? 이제 와서? 안 돼.
중개인이라면 이 하수인의 값을 두둑이 챙겨줄 겁니다.
룬이 네 종말을 속삭인다.
진짜 쓸쓸인데? 이제 나와도 늦어, 사실. 키우기. 황드라카리는 돼야 돼, 지금부터 키우려면.
이대로 성공 가도를 달려보시죠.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나와 주세요. 주세요. 드라카리라도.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니, 이거 말고 이 자식아. 미친 자식 아니야, 이거.
제 용의 분노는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다 어디 갔는데. 아니, 근데 진짜 다 어디 가?
음, 탐나는 실력을 지니셨군요.
미치겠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아니, 그 딸깍 하나만 오면 되는데 이 딸깍 하나가 절대 안 나와. 얘도 하나밖에 없잖아. 이 딸깍 한 개가 어디 갔냐니까? 미치겠네. 경품 못 가져온다. 터져가지고.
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
그거 그만 쳐라. 아, 한 자리 더 비웠어야 되는구나.
열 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다 어디 갔냐고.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진짜 다 어디 갔냐. 이거는 이해할 수가 없어. 삭제됐어? 말이 안 되는데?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즐겨.
용을 누가 해? 얘, 한 개. 아무도 안 하잖아.
지옥불 창조술사를 누가 쓰냐고, 나 말고.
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
아니, 미친 게임아. 하나만 떠도 되는 거를 왜 하나가 안 뜨냐고. 와, 정신 나갈 것 같아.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언제 나오니? 언제 나오니?
행운의 여신은 내 손이라고.
와, 진짜. 아, 아니, 이렇게 지면은 또 언제 이기라는 건데 도대체. 지금 오성에서 몇, 몇 턴째 하고 있는데 하나가 안 나오냐고. 삭제됐어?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지휘관.
뒤졌잖아. 어, 이기네. 얘까진 이기는구나. 와, 말이 안 돼. 근데 이거 솔직히 이기는 것도 얘가 개 못한 거야. 일일이야. 이거 만나게 해줘, 제발. 아,
조금 긁혔을 뿐입니다.
이제라도 기어 나와라.
괜찮으실 겁니다. 천리길도 한하수인부터라지요. 열 번째 규칙.
와, 나 진짜 미치겠네.
하수인을 고용해 것.
와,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이대로 성공 가도를 달려보시죠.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열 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는 것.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
호키 물고기 돌려줘라.
와, 쟤 베인이냐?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미치겠네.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와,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지휘관님.
얘가 다 가져가서 안 뜬 것도 아니라니까. 아까 만났을 때 얘 하나밖에 없었어, 이거. 지금 드라카리도 없잖아, 내가 들고 있으니까. 그냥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린다니까, 게임이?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내가 뭘 못한 거야, 도대체.